허영인 회장의 사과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또 손가락 절단 사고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동안 SPC그룹 전체의 산재를 한번 살펴봤습니다. 최근 5년 동안 758건의 산재 사고가 있었는데요. 이거는 사고 재해율로 보면 만인당 SPC가 71명입니다. 제조업 평균이 49명입니다. 제조업 평균보다 1.4배가 높습니다. 최근 5년간 산재 개별 실적 요율 제도 할인을 받은 혜택을 보니까 SPC그룹 10개사의 대상 총 73억을 혜택을 받았습니다. SPL은 6.9억을 할인을 받았고요. 그런 반면에 지난 5년 동안 노동부가 산업안전감독을 한 것은 이렇게 사고가 많이 났음에도 불구하고 총 38회에 불과합니다. SPL은 6회 실시했지만 이런 사고를 전혀 예방하지 못할 정도로 엉터리로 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것이 그냥 오늘 끝날 일이 아니라 반드시 청문회 해야 된다. 그래서 우리 국정감사 끝나고 SPC에 대해서 전체 그룹에 대한 청문회를 꼭 해야 되겠다 하는 말씀을 위원장님께 제안드립니다. 검토해 주십시오.